여러분들, 지금까지 저는 수없이 많은 외국 교수들을 만났어요. 오케이? 제가 만났어요를 왜 요렇게 어, 여기 안에다가 놓냐면은 그래, 직접적으로는 아니야. 음, 직접적으로 만난 건 아닐 수도 있지만 예를 들면은 수많은 인터뷰를 그 우리 구독자들 꼬맹이들이 하잖아요. 그러면은 그들이 인터뷰를 끝나고 나서 와서 시시콜콜 다 얘기해주고 이 교수님이 이렇게 반응하더라. 이 교수님은 이런 성격인 것 같더라. 뭐 어, 외국 교수들은 이런 것 같아요. 되게 신기했어요. 뭐 등등등등등등 엄청나게 오랜 시간 동안 이 교수들의 스타일, 성격 이런 걸 들었잖아요. 그쵸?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아는 교수들도 있죠. 음, 음 있죠. 그렇지. 어, 오래 살았으니까. <laughs> 그렇죠. <laughs> 뭐 저희 남동생도 교수고, 그쵸. 그러니까 교수야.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외국 교수들의 특징이 뭐냐면 당연히 not everyone, 예, 다 이렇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좀 권위주의가 없어요. 어, 없거나 혹은 조금 조금이야. 어, 진짜로. 그게 뭐냐면은 막 진짜 top school 대학원 막 교수인데도 꼬맹이 얘기 진지하게 듣고 그 다음에 What do you think? You know, what do you want? 어, do you wanna try that? Sure, go ahead. 하고 이런 이래. 그리고 이렇게 또 이렇게 실제 이렇게 봐, 보고 그럴 때도 막 이렇게 딱 여기 어깨 막 힘주고 막 여기 딱 이러고 어, 난 교수입니다. 이러지 않아요. 진짜 거의 많은 부분은 거의 친구 같아요. You know? 되게 옷도 뭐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입고 다니면서 뭐, 뭐 버클리는 막 쓰레빠 신고 다니는 교수도 있었고 진짜로 어. 머리 막 길고 막 이렇게 묶고 다니는 <laughs> 교수도 있고 그리고 막 office hour를 카페에서 하고 그리고 그냥 친구같이 이렇게 하지 나는 교수야. 어, 이거 거의 제가 본 외국 교수들은, 근데 저 많이 봤거든요. 그렇죠. 없어요. 진짜로. 어. 그래서 유학 간 후 이 부분이 말, 많이 우리 꼬맹이들이 놀라는 부분이에요. 어. 왜냐면 이게 좀 안 익숙해. 이, 이런 게. 어. 근데 그게 유학의 매력이기도 해요. 여러분들. 진짜로. 제가 뭐 예를 들면은 한국 꼬맹이들이 이게 안 익숙한 게 제가 이렇게 칠판이 있거든요, 여기. 근데 칠판에 쓰려고 일어나면 같이 일어나. 예를 들면은. 근데 어, 그래서 왜 이렇게 같이 일어나지? 하는데 그게 그냥 이 몸에 밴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러니까 교, 교수를 뭐 배려하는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어른을. 어. 어 외국 애들은 안 일어나니마. 어. 교수가 칠판 잡는다 그래가지고. 어. 진짜로. 음.
물론 외국도 교수에 대한 respect가 있고 그렇지만은 그게 막 "아이고 교수님, 아이고 저 저 저 좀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지만" 막 이렇진 않 그런 게 아니에요. 그게 아니에요. 어 Professor Smith, you know 하고 you know in my opinion 하고 좀 약간 그러니까 classroom하고 뭐 연구하고 그럴 때는 좀 뭐 동등한 입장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막 이렇게 군대 간 뭐 어, 네 교수님 이러 이러지는 않거든요. 오케이? 알겠죠? 자, 아무튼 그 얘기 해주고 싶었어요. 그게 이제 어, 유학의 매력이라고. 아무튼 bye. 화이팅!